엄마 저제,
무슨 세비?
엄마 저제 소원할 수 있어? 소원을 못해요, 저제? 네?
응?
어? 나무에 뭐가 떨어졌다. 엄마 나무에 뭐가 떨어지고 줘요.
맛있어, 수빈아?
비싼 거니까 맛있겠다.
그러게. 수빈아, 그 짜장면보다 더 비싼 거야, 지금.
한 번만 하자.
<laughs>
한 번만이야, 한
이게 짜장면보다 더 비싸.
응.
번만. 엄마 이거?
제하 먹어.
엄마 똥을 내 거 먹었어.
제하도 한 입 먹어. 제하 엄마 아빠.
맞았어. 이게 더 맛있어. 응?
한번 여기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. 동영상.
바이바이.
<laughs> 제하 한번 손 흔들어 줘. 아빠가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제하 맛있어요? 여기가 어딘지 알아, 제하야?
네.
이게 노주현 할아버지 카페야.
어?
노주현 할아버지 카페.
얘 할아버지가 어디다?
아, 노주현 할아버지 지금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.
엄마, 이거랑 어, 응, 응. 왠지 부추랑 토크만 맞은. 땅, 땅, 땅.
의사 선생님이 뭐래?
빨리 잘 닦아.
이빨 잘 닦으래.
어렸을 때 이제 난 뺏어갔어. 어, 병원에 가봤.
제하도 이빨 잘 닦아야지. 수빈아, 여기 손 한번 흔- 흔들어줘. 제하도 손, 제하도 손.
땀난 법.
<laughs>